자, 사 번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사 번 문제는 자, 어떤 봉이 인장력을 받아서 가로 변형률이 이제 주어졌고요. 여기 주어졌고 세로 변형률이 얼마인지 이렇게 이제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포아송수 주어졌고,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이제 포아송수 이제 요거, 그다음 포아송비 이를 이제 생각해 보면 포아송비 뉴는 자, 우리 종변형률, 그 세로 변형률분의 가로 변형률 일수 다시 이렇게 쓰고, 우리 포아송수는 자, 자, 포아송비는 포아송수 n분의 일 이렇게 쓰죠. 그죠? 자, 이렇게 이제 씁니다. 자, 그래서 세로 변형률을 이제 구하라고 했으니까 세로 변형률은 요거, 자, 입실론은 U 분의 입실론 다시, 자, 이렇게 하면 바로 어, 여기 역수가 되니까 자, 이제 M, M 곱하기 입실론 다시 요래, 요래 되죠. 그죠? 예, 바로 이렇게 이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포아송수는 사고, 그 다음에 종변형률은 영 점 영오고, 자, 이렇게 해서 바로 구하면 어, 영 점 이가 되네. 그죠? 영 점 이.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겠죠. 예. 자, 그래서 정답은 바로 사 번이 됩니다. 자, 풀이 여기 나와 있다. 그죠? 종변형률. 자, 요게 만약에 이쪽 방향이 이쪽 세로 방향, 이게 이제 종변형률이고, 가로 방향 땡기면 길이 방향으로는 늘어나고 옆, 옆으로는 줄어듭니다. Y 앞뒤로 위아래로 같이 줄어들죠. 그래서 그거를 세로 변형률 입실론 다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쪽 늘어난 거는 어, 가로 변형률, 종변형률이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